이번에 세계 최초의 에이아이 실시간 투자 대회, 이름에서 알파 아레나라는 대회가 있었는데요.
오호. 네.
이게 어제 막 끝이 났습니다.
음.
그리고 놀랍게도 우승은 미국이 아니라 중국이 했습니다.
오.
그 주인공이 바로 알리바바의 에이아이 모델인 큐엔입니다. 이 대회가 무슨 대회냐 하면요. 에이아이가 직접 만 달러의 초기 자금을 갖고 실제 시장에서 완전 자율거래를 하는 트레이딩 대회입니다.
오.
만 달러가 우리 돈으로 하면 천사백만 원 정도가 되는데요. 이 사람이 매도와 매수 버튼을 누르는 게 아니라 에이아이가 실시간 가격 데이터 그리고 뉴스 흐름을 분석을 해서 스스로 매수와 매도 시점을 판단한다고 합니다. 그래서 거래소 에이피아이를 통해서 자동으로 주문을 집행한 셈인데요.
음.
십칠 일 동안 에이아이들이 직접 시장을 읽고 투자 전략을 펼쳤다고 합니다. 거기서 알리바바의 모델 큐엔이 우승을 했는데 경쟁 상대도 사실 굉장합니다. 여기 보시는 것처럼 지피티 파이브, 구글의 제미니 이 점 오 프로, 앤트로픽의 클라우드 소넷, 일론 머스크의 그록, 그리고 중국의 큐엔과 딥시크까지 있었습니다. 사실 우승도 놀라운데 수익률이 정말 대단합니다. 큐엔이 이십이 점 삼이 퍼센트의 수익률로 최종 일 위를 차지한 건데요.
오호. 음.
딥시크 역시 수익권에 들면서 중국산 에이아이 모델 많이 플러스 수익을 냈다고 합니다.
어.
네.
어떻게 그럴 수 있죠?
그러니까 이게 말이 안 됩니다. 진짜로 십칠 일 동안 천사백만 원을 가지고 삼백만 원을 넘게 번 건데 저는 솔직히 저희가 맨날 이제 에이아이 쓴다고 하면 챗지피티만 쓰잖아요.
<laughs> 오.
음, 많이 쓰죠.
그래서 이제 챗지피티가 아니라 큐엔으로 갈아탈 때가 됐나라고 생각을 잠깐 해봤습니다.
<laughs> 음.
네. 그리고 중국만 수익률을 기록을 했는데 미국의 네 모델은 모두 손실을 기록했다고 합니다.
네. <gasps> 어, 그래요.
네, 저희가 그렇게 좋아하는 지피티 파이브는 무려 육십이 퍼센트나 빠졌다고 합니다. 네, 최하위를 차지했는데요.
아이고야. 어? 엄청 간극이 크네요.
그러니까요.
네, 아니 십칠 일 만에 육십이 퍼센트 빠지는 것도
네.
그렇게 까먹기도 진짜.
그것도 쉽지가. 그렇습니다. 이래서 그냥 제가 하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. <laughs> 지피티를 쓸 바엔. 네, 그래서 알리바바의 에이아이가 실전에서도 정말 잘 작용한다는 걸 또 확인할 수 있었던 대회 성과였던 것 같고요.
음.
어제 알리바바 홍콩장에서는 이 점 오칠 퍼센트가량 빠졌던 모습이었고요.
음.
오늘장에서도 이제 계속해서 주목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